최근에 달린 건데 왜 국제결혼 업체를 이용하냐, 가이드 끼고 마을 돌아다니고 대학교 가서 꼬시면 되지 않느냐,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
마찬가지입니다. 뭐 부동산 집 알아볼 때도 지가 혼자서 돌아다니면 되지 굳이 부동산 갈 필요 없는 무슨 방법은 맞긴 맞아요. 하나의 방법이죠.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최근에 라오스를 가서 하도 막 길에서 알아보는 사람도 많고 이래갖고 선글라스를 끼고 다녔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마사지 가게를 갔는데 마사지 가게에서 선글라스를 딱 벗는 순간 옆에서 누가 들고 와서 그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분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 왜 얘기를 왔냐면 아는 지인을 통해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자기 남동생을 소개해서 결혼을 한 거예요. 그런데 그 지인하고 소개를 하고 돈도 주고 뭐 결혼식도 하고 지참금도 주고 다 줬는데 일이 진행이 안 돼. 그죠? 일이 진행이 안 돼갖고 계속 자기가 들락날락 거리면서 이게 동생을 일을 하니까 자기가 대신 와서 이제 들락날락 하면서 일을 보다가 그의 지인이 갑자기 죽어버렸어. 또 지병으로. <laughs> 죽어보니까 이제 중간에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자기가 이제 지인 대신에 들어와서 지금 동생 결혼을 진행하는데 팔 개월째 진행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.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그림으로 생각하면 뭐 최고 좋죠. 맞잖아요. 쌀도 뭐 내가 농사지어서 사 먹으면 뭐 제일 싸잖아요. 왜 마트에서 사 먹어? 똑같은 거잖아요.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뭐 와가지고 시간 있으면 충분히 그래 뭐 가이드 데리고 가면 되고, 또 요번에 또 한 명 제가 라오스에서 지금 한 달째 계시는 신랑이 있어요. 자기가 찾아러 다닌다고 한 달째 왔어. 루앙프라방에 십 일 있고 방비엥에 십 일 있고 비엔티안에 십 일 있다가 내가 들어가서 잠깐 만났는데 그 신랑도 그런 거예요. 처음에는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어서 왔는데 시골에 가서 말을 붙이니까 아무도 자기하고 말을 안 해줘. 근데 말도 안 붙여주는데 결혼하자면 하겠냐는 거예요, 누가. 그러면 만날 수 있는, 자기가 만날 수 있는 자들은 술집 애들하고 <laughs> 뭐 이런 애들밖에 없다는 거야. 자기가 말을 했을 때 좋다고 따라오는 애들은 다 술집 애들이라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안에서 선택할 수는 없잖아요. 시골로 가면 누구한테 어떻게 말을 붙여야 될지도 모르고 말을 붙여서 내가 결혼하러 왔다 해도 이 사람들이 당신이 누군지 알고 결혼을 하겠냐는 거지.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이제 겉으로 뭐 이제 모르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하는 게 뭐 좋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뭐 한국에도 뭐 여자들이 많은데 왜 외국에 가요? 그거와 똑같은 거잖아요. 현실을 모르는 이야기들인 거죠, 사실은. 뭐 그거는 본인들이 환경에 맞아서 하면 하는 거고, 또 못해서 오시는 분들은 또 우리가 우리가 해주는 거, 케어 해주는 거고, 그런 거죠.
그렇죠. 일명 자만추라 그러잖아요. 네, 그거 되면 가장 좋은 거죠.
그 제일 조심한 그게 뭐 그렇게 되면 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. 그래, 그렇게 해서 또 하면, 하면 되는 거죠.
라오스 국제결혼 알아보시는 분들 중에 초혼도 있고 재혼도 있잖아요. 그 차이점 좀 있을까요? 결혼하시는데.
저희들은 팔십 퍼센트 초혼입니다. 초혼이고, 재혼도 키가 좀 다 컸거나, 이런, 최근에도 뭐 여섯 살, 일곱 살, 뭐 연년생 신랑들 전화가 오면 근데 죄송하다 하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, 자, 하면서 신부들이 한국에 오면 어떻겠어요? 그 여섯 살, 일곱 살이면 손이 얼마나 많이 가요? 그러다가 신랑도 케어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뭐 다른 신부들은, 좋은 신부들은 신랑만 케어하고 신랑한테만 잘 관계 잘하면 별 문제가 없는데 오자마자 세 명을 상대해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낸 아가 아니잖아요. 애기가 아닌데 그러면 굳이 잘못하거나 뭐 실수하게 되면 신랑한테 또 미움받잖아요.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. 그 다음에 또 신랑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여섯, 일곱 살짜리 애기가 있는데 자기 결혼하러 왔어. 그럼 이 사람의 목적은 뭘까요?
애기 봐줬어요.
결혼한, 물론 배우자도 되겠지만 첫 번째는 자기가 애를 봐줄 사람 찾는 거잖아요. 보모를 찾는 거잖아요. 그럼 얘들은 와서 그 애기 봐주고 이렇게 하면 뭐 월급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듯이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는 데서 약간 마이너스 되는 요소가 있으면 저희들이 이제 배제를 하다 보니까 애기 있는 신랑들은 좀 배제하고, 재혼인데도 애기가 없거나 애기가 다 큰 애들 있어요. 막 고등학교 이렇게 가면 손이 거의 안 타잖아요. 이런 경우는 또 저희들이 가능하게 또 하고 있거든요. 애기가 너무 어리면 힘들죠. 초등학교 다니고 그러면.
그렇죠. 왜냐면 애도 봐야 되고, 그 다음에 남편도 챙겨야 되고, 본인도 적응해야 되고.
좀 챙겨야 되고. 그 자기도 또 애 낳으면 자기 애도 봐야 되고. 쉽지 않은 거죠.
저희 저번에 영상 중에 네. 이제 노처녀 관련된 영상이 한 번 있었잖아요. 음. 이제 거기에 어떤 분이 댓글 다셨는데, 그래도 국결인데 이십 대 후반보다는 이십 대 초반 아니냐.
그건 이제 장단점이 있는 거죠. 장단점이 있는데 신랑의 나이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되고, 또 어떤 신랑들은 내가 삼십 대 후반이지만 내하고 띠동갑 안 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신랑들도 많아요. 그거는 개인의 이제 의사지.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렇게 하면 돼요. 어, 그렇게 해서 다 좋은 것도 없고 다 나쁜 것도 없어요. 좋은 게 있으면 그 뒷면에 나쁜 걸 감당해야 되고, 예를 들면 나이가 많으신 분을 하게 되면 외모나 이런 거는 떨어지겠죠. 그렇지만은 그 외에 마음적으로나 뭐 신부가 살림살이 하는 거나 뭐 애 먹이는 거나 이런 거는 좀 덜하겠죠. 근데 또 어린 신부들을 하면 외모는 이쁜데 철이 없고 하고 싶은 거 많고 막 가슴 뜨거운 나이잖아요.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한국에 와서 놀다가 누가 뭐 오늘 밤에 나이트 한번 가자 뭐 갈 수도 있잖아요. 우리 젊은 신부들 보면 몰래 나가서 나이트클럽 생일 파티에 놀러 가는 애들은 다 어린 애들이에요. 나이 많은 사람들은 나이트 안 가. <laughs> 어, 똑같은 거잖아요. 신부들도 마찬가지예요. 신부들도 젊은 남자들 좋아하잖아요. 그렇지만 간혹가다 나이 많은 신랑도 좋다는 신부들은 뭐냐면 젊은 남자들은 철없고 바람 피고 놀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그렇다 했거든요. 친구 좋아하고. 근데 나이 많은 신랑들은 안정적이고 가정을 케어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나이 많아도 나는 그런 신랑이 좋아요 라고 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나이 많은 신부와 나이 어린 신부의 장단점은 분명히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선택하는 거죠.
또 결과적으로 본인이 그거를 케어할 수 있냐 없냐.
그렇지. 내가 잘하는 게 이거 뭐 이거 하면 되고, 내가 잘하는 게 뭐 다른 거면 다른 거 하면 되는 거죠.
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삼십 대는 베트남, 사십 대는 뭐 라오스, 캄보디아, 미얀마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
그거는 뭐 잘못된 생각이고요. 왜 삼십 대는 베트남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사십 대가 가면 재혼녀들이 나와요.
아, 그래요?
그렇죠. 재혼녀들이 특히 하노이 쪽에는 더 심하고요. 베트남 여성들이 결혼을 대체로 빨리 하거든요. 스물둘, 스물셋인데도 애 한둘이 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십 대는 젊은 애들이 안 갈라니까 그러면 재혼녀들이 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수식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, 뭐, 그거 나이에 따라서 나라를 구분하는 거는 정말 오버센스고, 그 나라의 성향에 내가 맞으면 하는 거고, 그런 거죠.
결과적으로는 다 케바케인 것 같은데 너무 이제 한쪽으로 다들 치우쳐 계셔서
맞습니다. 그렇죠. 한국 사람 어때? 일본 사람 어때? 이렇게 그 오천만 명 일억을 한 단어로 묶을 수 없잖아요. 그건 똑같은 거죠.
아직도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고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고
예수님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, 부처님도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.
뭐 이거는 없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.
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방법.
다른 분 영상에서 간 건데 요즘에 이제 중국 분들이 라오스에 많이 오시잖아요.
네. 엄청 많.
그럼 이제 중국 분들이 어쨌든 뭐 연애를 하든 결혼을 하든 라오스에서 하실 건데 뭐 예전에 저희 나라도 그런 게 있었는데 그 임신시키고 도망가는 그런 분들도 있으신가요?
네. 중국 시키고 도망가는 거. 아니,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도 그러는데 중국 사람들도 그래 안 하게. 우리 옛날에 필리핀에 가면 어학연수 가가지고 밖에서 수업하다가 애기 가지면 한국으로 도망가서 지금 걔들이 필리피노 해가지고 뭐 코피한가 뭐 이래가지고 지금 사회 문제가 되잖아요.
네, 그렇죠.
똑같은 거죠. 와서 연애하다가. 근데 중국 남자들은 사실은 그런 경우는 한국보다는 좀 덜해요. 왜 덜하냐면 중국 남자들은 중국 자체에 여자가 없기 때문에 여기 와서 연애해서 애를 가지기 때문에 데리고 가려고 하지. 근데 한국 남자들은 엄마가 알면 난리 나잖아. 필리핀 가서 <laughs> 하면서 불렀더만 임신했으면. 그러니까 막 무책임하게 도망가 버리잖아요. 이제 그렇게 하고 틀리지. 근데 하여튼 지금 라오스도 그렇고 미얀마도 그렇고 중국 남자들이 뭐 밀고 내려 경쟁이 치열합니다. 지금 보이지 않는 경쟁이.